자, 이제 마지막이다, 진짜. 아, 속도 끝이 보인다, 그치? 자, 마지막 내용은 속도와 거리야. 자, 들어가기 앞서 우리 미분에서 했던 것들 한번 생각해볼까? 미분할 때 우리가 속도, 가속도 배웠으니까, 그치? 미분에서 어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으면 그 P의 위치, 즉 좌표 X는 시각에 따라 바뀌니까 시각 T의 함수를 표현할 수 있었죠. 그래서 위치 나타내는 함수 X가 주어지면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뭐가 구해졌냐? 속도가 되겠지. 속도는 F prime T였어. 왜? 속도라는 거는 <clears throat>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었으니까. 변화율은 미분 계수를 뜻하는 거지, 그치? 음. 그리고 속도를 다시 한 번 더 미분하면 뭐가 되냐? 가속도죠. 왜? 가속도라는 거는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니까 속도 함수를 미분하면 되는 거였어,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게 뭐야? 미분들이라면 미분의 역연산이 뭐였니? 적분이었죠. 어. 따라서 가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되고요? 속도가 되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함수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적분. 근데 미분과 반대로 적분이 좀 더 안 좋은 점은 뭐야? 적분하게 되면 뭐가 계속 붙어? 적분 상수 붙지. 그럼 상수가 구해지면은 상관없지만 상수가 안 구해지면은 불완전한 함수들이 보이잖아. 그치? 음, 그렇게 해도 돼. 해도 돼. 틀린 개념 아니야. 미분의 역연산이 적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한테 가속도 함수를 주고 속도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돼? 적분하면 되는 거야. 그럼 다만 적분상수 C를 구하려면 속도의 하나, 하나 함수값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상수값이 구해지니까. 마찬가지야. 속도 함수를 주고 위치 함수를 구하라 그러면 속도를 뭐 하면 돼? 적분하면 돼. 부정적분 구하면 위치 함수가 나오겠고, 적분상수 C를 구하기 위해서는 위치 하나 좌표 알고 있으면 되겠죠. 음. 자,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 적분상수에 대한 어떤 그런 거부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부정적분보다는 정적분으로 우리가 여기서 다루게 될 거야. 정적분에서는 적분상수가 의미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응. 자, 그럼 어떻게 다룰 건데? 보자. 음, 개념 이거 하나면 다야. 자, A에서부터, A는 물론 뭐 출발이가 영 초일 수도 있고 시각이야. 시각이 영 초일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한 시각에서부터 T까지 속도 함수를 정적분 해봐. 뭐가 구해질지.
속도함수를 정적분하면, 봐봐. 우리가 정적분할 때는 우리가 부정적분을 구할 때 적분상수 신경 쓰지 않았지. 그러면 속도함수의 부정적분이 바로 뭐였냐? 위치함수였죠. 어. 에프티가 구해지는데 물론 C가 붙어야 되지만 정적분 계산할 때는 C는 뺐잖아. 그치? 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에프티 빼기 에프에이라고 쓸 수 있겠죠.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겠니? 에프티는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지. 에프에이는 시각 A에서의 점 P의 위치지. 두 시각에서의 점의 위치의 차를 구하는 거지. 이걸 뭐라고 불러? 얘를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불러. 자, 내가 시각 A에서는 여기 있었어. 그치? 근데 얼만큼의 시간이 지나서 T라는 시각에서는 나의 위치는 여기 있었어. 여기가 에프에이. T에서의 위치, 얘가 에프티. 그럼 에프티 빼기 에프에이 하는 거는 내가 처음 위치와 나중 위치의 위치의 변화량이죠. 음. 아, 속도함수를 정적분하면 그 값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기에서 위치와 여기에서 위치의 위치의 차이, 위치의 변화량이 구해진다는 거야. 이해됐지? 음. 그러면 나는 지금 뭐가 궁금한 거야? 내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속도함수가 줬을 때 위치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 그치? 근데 속도함수를 그냥 정적분 때리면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고 뭐야? 위치의 변화량이 나오는 거야. 그럼 위치의 변화량과 위치가 무슨 차이가 있는데? 내가 봐봐. 여기에 처음에 있다가 이렇게 옮겨갔을 때 위치의 변화량이 삼만큼 변했대. 그럼 나의 위치가 지금 삼인 거야? 아니지. 위치의 변화량이 삼이라는 얘기는 내가 처음에 원점 했었으면 위치의 변화량이 삼이면 나의 위치는 삼이 되는 거지만 내가 처음에 있던 위치가 이라면 이에서 삼만큼 변하면 나의 위치는 어디가 있는 거야? 오에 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위치의 변화량과 위치는 달라. 근데 위치의 변화량에서 위치는 구하는 게 힘들지 않네. 처음 위치에다가 위치 변화량을 더해주면 그게 나중에서의 위치가 되는 거잖아. 그치? 아, 그냥 정적분 치면 위치의 변화량이 구해지는 거고요. A부터 T까지 속도함수를 정적분해서 위치의 변화량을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뭐를 더하면 처음 위치, 내가 뭐랄까? 엑스 제로라고 할게. 그냥 처음 위치. 즉 A에서의 위치가 되겠지. A에서의 위치를 더하면 그제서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되겠지.
나중에 위치가 나온 거야. 개념 간단하죠? 자, 속도 함수를 그냥 정적분하면 뭐가 구해진다? 위치가 아니라 위치의 변화량이야. 주어진 시간 동안 변한 위치의 양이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위치가 궁금하면 그 위치 변화량에다 뭐만 더하면 돼? 그럼 내가 처음에 어디 있었는지 처음 위치만 더해주시면 최종적인 위치가 구해지겠구나. 이해됐지? 개념 중요해. 별거 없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한번 볼게. 그냥 속도를 정적분했는데 A부터 T까지 속도 함수를 뭐 해서 절대값 씌워서 정적분하면 무슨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봐요. 자, 편하게 예를 들게요. 속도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분명히 뭐야? 정적분 값은 여기가 A라고 할게. 시작부터 T까지 정적분하는 거는 뭐야? 그냥 속도 함수를 정적분하는 거는 위와 아래의 넓이의 차이지. 그지? 넓이의 차이가 곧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위치의 변화량이다. 자, 예를 들어보세요. 나는 시작하면서 속도가 처음에 플러스지. 플러스는 이쪽이지. 이쪽으로 점점점 빨라지다가 다시 느려지다가 여기서 멈췄어. 그러면 출발점에서 이만큼 위치가 변했지. 만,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이 바뀌었잖아. 다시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은 지금 어디야? 여기서부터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사실은 저기까지 갔다가 돌아왔지만 위치의 변화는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지. 그지? 이 자세히 뭐야 이거. 영상 못 웃기겠다. 이만큼밖에 안 되겠지. 이만큼이 뭐야? 위치의 변화량이야. 그러니까 위치의 변화량은 뭡니까? 중간에 어떻게 움직이나 궁금한 안 해. 그러니까 처음과 제일 마지막에 결과만 놓고 구한 게 위치의 변화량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뭐야? 이쪽 넓이와 이쪽 넓이의 차가 되겠지. 이만큼 갔다가 다시 이만큼 돌아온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넓이와 이 넓이의 차가 최종적인 위치의 변화량이 되는 거라고요. 정적분의 의미와도 상통하죠. 음, 그래서 정적값은 위치의 변화량이고 이거는 뭐야? 속도 함수의 그래프에서 넓이의 뭐가 된다? 차. 위아래의 넓이의 차가 위치의 변화량이 되는 거야. 자, 그에 반해서 속도 함수의 절대값이었지. 절대값이었지. 절대값이면 이 함수의 그래프가 되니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걸 A부터 T까지 정적분한 거는 이쪽과 이쪽의 넓이의 합이 구해지겠죠. 이쪽과 이쪽의 넓이의 합이 구해지는 거야. 그게 뭔데? 움직임 거리야, 움직임 거리. 네? 맞잖아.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는 속도가 플러스니까 계속 간 거야. 점점 빨라지다가 다시 속도가 느려지긴 했지만 멈출 때까지 계속 간 거야. 따라서 출발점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거리지. 그 다음에 속도를 바꿨지. 운동방향 바꿨지. 이렇게 간 거야. 그럼 이 넓이만큼 또 이렇게 움직인 거지. 근데 이번에는 절대값이었기 때문에 이 둘을 뺀 거야, 더한 거야? 더한 거지. 그럼 내가 여기서 이까지 간 거 더하기 돌아온 거 한 거잖아. 이게 뭐야? 내가 전체 움직인 거리의 합이잖아.
그지? 절대값 씌웠으니까 피적분 함수의 절대값 씌웠으니까 넓이의 합이 구해지는 거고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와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를 다 그냥 더한 거야. 전체 움직인 거리가 구해지는 거라고. 이해돼? 그래서 속도 함수에다 뭘 씌우면 절대값 씌워서 정적분하면 그건 뭐야? 위치 변화량이 아니고 무조건 플러스로 더한 거니까 움직인 거리야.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는 자, 속도 함수 그래프에서 뭘 의미한다? 넓이의 합. 위쪽 아래쪽에서도 속도 함수 그래프를 절대값을 정적분한 거는 넓이의 합이 구해지는 거야. 저게 움직인 거리라는 뜻이야. 됐지? 음. 둘의 차이가 뭔지 알겠지? 위치 변화량은 중간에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어요. 처음과 마지막 끝난 지점 위치만 비교하는 게 위치 변화량이야. 그치? 그럼 이렇게 많이 갔어도 반대로 이만큼 왔으면 위치 변화량은 넓이의 차가 되는 거겠고요. 움직임 거리는 이것도 플러스 이것도 플러스로 계산하셔야겠죠. 넓이의 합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에다가 뭘 씌운 거야? 절대값 씌운 거야. 자, 속도에다 절대값 씌운 걸 우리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 속력이라고 부르자 그랬지? 속력. 어, 속력을 정적분하면 그게 움직임 거리야. 속도를 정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 속도의 절대값, 즉 속력을 정적분하면 움직임 거리야. 그래서 정확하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를 봐야 되는 거야. 그냥 정적분할지 절대값 씌워 정적분할지. 됐지? 음. 이게 다야. 이 마지막 장에서 개념은 하나, 둘, 세 개 다야. 자, 문제 풀어볼게요. 음. 십일 번 봅니다. 직선 운동에서의 위치와 움직임 거리야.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이렇게 줬어. 속도 함수가 주어져 있죠. T가 영일 때의 위치가 일일 때 무슨 말이야? T가 영이라는 얘기는 출발할 때지. 출발할 때 위치가 일에서 출발했다는 얘기야. 처음 위치가 일이란 얘기지. 자, 이때 보세요. 이에서의 위치야. 출발이 영에서 했는데 이 초 동안 위치가 얼만큼 변했는지를 구해서 처음 위치에다 더해주면 그게 위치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 속도함수 육 티 제곱 빼기 십팔 티 플러스 십이를 정적분하면 뭐가 되는 거고요? 이 이 초 동안의 위치의 변화량이 구해지는 거고요. 거기다가 처음 위치 얼마? 일을 더해주면 마지막 이 초에서의 위치가 구해지는 거야. 이해됐지? 음. 그러면 일 더하기 자 이 티의 세제곱 빼기 구 티의 제곱 플러스 십이 티 영, 이. 자, 이 집어넣으면 십육 빼기 삼십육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이십사, 사가 되네. 따라서 일에서 위치가 사만큼 변했으니까 최종적인 이 초에서 위치는 오가 되겠습니다. 됐지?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일부터 삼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야. 그럼 일에서의 위치와 삼에서의 위치의 차를 구하는 거잖아. 그게 뭐야? 일부터 삼까지 정적분 하면 위치의 변화량이었잖아. 그치? 그러면 육 티 제곱 됐죠? 음. 일부터 삼까지. 이거 안 썼어? 이거 갖다 쓰면 되겠지? 똑같으니까. 자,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 오십사 빼기 팔십일 플러스 삼십육에서 일 집어넣으면 이 빼기 구 더하기 십이 되겠죠. 얼마예요, 이거? 팔십, 구십 빼기 팔십이니까 구. 얘는 오. 구 빼기 오니까 얼마 되니? 사. 위치의 변화량이 사네. 아, 일에서 삼 회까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겠지만 처음 일 초와 삼 초에서 위치의 차가 사만큼 차이 난다는 뜻이겠죠. 위치의 변화량. 자, 그 다음 세 번째 일에서 삼까지 이번에는 위치의 변화량이 아니라 뭐야? 움직임 거리야. 움직임 거리는 뭐라고요? 일부터 삼까지 누구를? 속도가 아니고 속도 함수의 뭐를? 절대값을 정적분하세요 돼 있어. 이게 움직임 거리라고 했어. 그럼 절대값 정적분하면 어떻게 된다? 언제 위인지 아래인지 알려면 그래프를 그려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이 그래프는 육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이, 삼 티 플러스 이니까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가 됐고요. 음. 이러면 그래프는 어, 일과 이에서 x축과 만나는 t축과 만나는 이차 함수 그래프가 되겠는데 얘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삼까지 정적분 하라 그랬죠. 됐지? 절대값이 정적분하니까 넓이 합을 구하는 거야. 그치? 넓이 합을 구하는 거니까 자, 일부터 이까지는 공식 쓰면 되겠다. 메로. 그치? 육분의 이차항 계수 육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더하기 이부터 삼까지는 계산하셔야겠지. 그치? 이부터 삼까지 계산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차 함수니까 이부터 삼이나 영부터 일까지는 어때? 똑같을 것 같아. 그냥 영부터 일까지 계산할게. 제 계산이 편해 보이니까. 는 저거를 그냥 정적분하면 되겠죠. 음. 에이, 써서 정적분하시면 돼. 됐나? <laughs> 근데 선생님 안 할 거야. 왜? 계산하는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이거 일이지? 답은 얼마 되겠다? 이가 되겠다. 왜? 요놈과 요놈의 넓이가 같거든. 무슨 근거로 니는? 어? 육인데? 뭘 계산했는데 막. 위, 위.
아, 미안. 어? 아, 일, 이. 미안. 내 간격 안 같아. 미안. 안 같아. 선생님 여기 간격 이고 일인 줄 알았다. 자, 이차 함수에서 요 만난 교점 사이 거리 길이가 이고요. 거기서부터 거리의 비가 일인 점까지 넓이 구하면 이놈 이놈이 항상 같게 나오게 돼 있어. 그런 성질이 있어. <laughs> 내 그림을 내가 다 못 봤네. 자, 그럼 이거 따로 계산하셔야겠다. 이걸 지우기 그래가지고 지워야겠다. 그렇죠? 영부터 일까지 육 티 제곱 빼기 십팔 티 플러스 십이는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일 더하기 얘는 영부터 일까지죠. 영부터 일까지니까 피적분 함수가 적분되면 여기고요. 영, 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십사 빼기 구니까 오가 되겠다. 따라서 얼마다? 계산하시면 되겠다. 자, 지금 이 한 문제로 개념 정확하게 잡으시라는 얘기야. 위치 변화량과 움직임 거리 차이. 속도를 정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 속도를 절대값으로 정적분하면 움직임 거리, 그리고 위치의 변화량에다가 처음 위치 일을 더하면 위치, 이 세 가지를 다 정확하게 구분하라고 이렇게 문제 준 거야. 괜찮니? 응. 끝이야, 개념입니다. 볼게요. 자, 필수예제 십이 번 상하 운동이라고 그랬어. 즉 수직으로 공을 던져 올렸을 때 상하 운동을 말하는 거죠. 똑같아. 자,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처음 속도 삼십으로 똑바로 발사한 물체의 티초의 속도가 삼십 빼기 십 티로 주어졌을 때 다음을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얘기야? 여기 지상이 이렇게 있고요. 그치? 지상 십 미터야. 땅이 아니고 여기서 쐈어. 여기서. 여기서 쭈루루룩 쐈더니 쭈루룩 해서 땅에 떨어졌잖아. 이렇게. 이런 운동을 할 거 아니야. 우리 미분할 때 했지? 했냐? 자, 이거는 뭐가 영 되는 점이야? 이게 뭐가 영 되는 점이야? 쭈루룩 올라왔다가 쭈루룩 내려온 거잖아. 운동 방향 바뀌는 지점 뭐가 영 되는 점이야? 속도가 영 되는 지점이잖아. 운동 방향이 영 되는 점. 최고 높이는 운동 방향을 바뀌는 지점, 속도가 영 되는 지점. 이거는 뭐가 영 되는 점이야? 높이. H가 영 되는 점이 땅에 떨어지는 점. 그치? 자, 첫 번째, 발사 후 오 초가 지났을 때의 지상으로부터의 높이. 높이 뭡니까? 위치지. 오 초 지났을 때의 높이니까, 자, 위치 변화량은 영부터 오까지 뭐를? 속도함수 삼십 마이너스 십 티를 정적분하면 되겠다. 이게 뭡니까? 던졌을 발사 후부터 오 초 동안의 위치의 변화량이야. 근데 높이, 위치를 물었으니까 당연히 뭐야? 거기다가 처음 위치 더하라고 그랬잖아. 처음 위치 얼마였어? 십에서 떴다. 십에서. 그치? 어.
십 더하기, 자, 얼마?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의 제곱 영에서 오. 십 더하기 백오십 빼기 이십오, 백이십오. 그럼 얼마야? 이십오. 얼마야? 삼십오. 아하. 오 초 지났을 때의 높이는 삼십오 미터까지 올라가 있는 거야. 두 번째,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아까 했지? 속도가 영 될 때죠. 속도가 영 될 때면 t가 얼마일 때야? 삼일 때야. 삼일 때의 높이니까 출발 후부터 삼 초 동안의 위치 변화량을 계산하고 거기다가 처음 위치를 더해주면 최종적인 위치 높이가 구해지겠네. 자, 이번에는 영, 삼이야. 영, 삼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구십 빼기 사십오. 사십오 더하기 십이니까 얼마 되니? 그때는 오십오였다. 아하. 그럼 무슨 말이야? 쭉 쏘아 올려서 삼 초에서 제일 높이 올라갔어. 이때 높이는 오십오 미터야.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오 초에서 더 내려와서 어디에 머물러 있는 거야? 지금 삼십오에 머물러 있는 거겠죠. 그치? 그럼 시간 더 지나면 언젠가 땅에 떨어지겠네. 자, 발사 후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야. 자, 움직인 거리니까 뭡니까? 영부터 오까지 속도함수가 아니고 속도함수의 절대값에다가 정적분하면 되겠지. 자, 절대값이니까 나눠야지. 얼마야? 삼을 기준으로 부호가 달라지죠. 그지? 어, 삼을 기준으로 부호가 달라지니까 영부터 삼까지는 여기가 양수니까 영부터 삼까지는 삼십 빼기 십 티를 정적분하면 되고, 나머지 삼부터 오까지는 여기 안에 음수로 나오니까 어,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십 티를 정적분해서 계산하시면 되겠다. 또는 절대값을 계산하냐? 여기는 어차피 x가 아래 나올 테니까 똑같이 삼십 마이너스 십 티를 정적분한 다음에 계산 결과가 얼마야? 계산 결과가 음수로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걸 다시 마이너스 곱해서 양수로 만들어줘도 된다. 이렇게 했었지, 그치? 그리고 일차함수잖아. 직선이야. 정적분하고 무조건 식으로 계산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그랬잖아. 직선이면 그 도형들은 정적분 안 하도 난 넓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죠. 그냥 봐봐. 그래프 바로 당기면 되는 거지. 어디서 영 되니? 삼에서 영 되지? 이렇게 생겼잖아, 이놈의 그래프가. 그걸 어디부터? 영부터 어디까지? 오까지의 넓이의 합을 구하는 거잖아, 움직인 거리니까. 이게 속도함수의 그래프니까. 속도함수의 절대값의 그래프니까, 그치? 음. 그럼 그걸 정적분하는 얘기는 넓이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자, 이건 얼마야? 삼.
얼마니? 영 집어넣으면 삼십. 그러면 삼십, 삼. 넓이는 얼마다? 구십. 나누기 하니까 사십오. 더하기 여기는 얼마? 이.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인데 절대값 이십. 이는 사십. 나누기 하니까 얼마 돼? 이십. 따라서 움직임 거리는 얼마다? 육십오입니다. 라고 정적분 계산하고 넓이도 구할 수 있네. 됐니? 또 어떻게 할 수도 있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림을 가지고. 자, 우리가 아까 얘기했잖아. 십에서 쏘아 올렸죠. 최고 높이가 얼마인지 아까 구한 거예요. 오십오까지 올라갔죠. 그지? 그러다가 오 초에는 어디까지 올라갔어? 오 초에는 위치가 얼마 됐어? 삼십오까지 내려왔죠. 그지? 그럼 움직임 거리는 봐봐. 십에 출발해서 꼭대기까지 얼마 올라간 거야? 사십오만큼 올라갔죠. 오십오 찍고 다시 삼십오까지 얼마 내려왔니? 이십만큼 내려왔죠. 움직임 거리가 더하기 얼마? 이십에서 육십오. 새롭게 계산 안 해도 위에 두 개 가지고 찾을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음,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근데 실제로 이런 계산뿐만 아니고 움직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따져야 되는 문제들도 최근에 수능에 출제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무턱대고 식만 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막 넣고 계산하던 그런 버릇을 버리라는 뜻이야. 운동들을 머릿속에 떠올려 가면서, 아, 그치? 이런 식으로도 계산할 수 있겠구나. 한번 해보셔야 돼. 자, 그 다음 마지막 십삼 번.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까 뭐라 했냐? 속도함수의 그래프에서 속도함수를 그냥 정적분한 값은 위치의 변화량이야. 그럼 위치의 변화량은 이 그래프에서 뭘 읽으라는 얘기야? 위쪽 넓이에서 아래쪽 넓이를 빼라 그랬죠. 그게 위치의 변화량이니까. 그 다음에 속도함수의 그래프에서 절대값으로 정적분한다. 위쪽과 아래쪽의 넓이 합이 움직임 거리야. 넓이, 움직임 거리가 궁금하다. 위와 아래의 넓이들을 다 더해서 더하면 움직임 거리가 된다는 거야. 그거 알면은 지금 이 유형 십삼 번 문제는 그냥 손 안 대고 꼭 푸는 문제죠. 계산할 필요 없는 문제들이잖아. 문제 볼게요. 원점을 출발하여 원점을 출발하여 얘들아, 속도함수 그래프죠. 우리가 그래프를 받을 때 이게 위치함수 그래프인지 속도함수 그래프인지 잘 보자 그랬지. 도함수 할 때도. 응. 속도함수 그래프에서 우리 처음 출발 위치 그래프에서 보여 안 보여? 이? 아니야. 출발할 때 속도야. 그치? 어디 출발했는지는 안 나와. 속도함수 그래프는 처음 출발 위치가 안 나와. 그건 어디 있어? 문제에 있어. 문제. 오케이? 원점에 출발해서 빵 하자마자 이로 팍 속도가 치고 나가는 거야. 그치? 그러다가 양수로 쭉 가다가 이 초에서 어떻게 한 거야? 멈춘 거야. 속도가 줄어들어서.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초 지나서부터는 속도의 부호가 음수로 바뀌었으니까 운동 방향이 바뀌었어. 이렇게 점점 점점 빨라지다가 삼 초부터 어떻게 속도가 일정한 거야. 그러다가 사 초부터는 다시 속도가 이제 느려지기 시작하는 거지.
속력이. 그러다가 오 초에서 멈췄어. 그리고 다시 오 초 지나서부터는 운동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운동 보이지, 그치? 음. 자, 근데 육에서의 위치를 구했어. 육에서의 위치. 자, 개념 달라지지 않아요? 위치는 어떻게 하랬어? 위치는 처음 위치에다가 처음 위치 얼마야 여기서? 원점 영에다가 더하기 위치 변화량이죠. 아까 위치 변화는 뭐였어? 넓이의 차지. 어, 넓이 차 구하는 거야, 넓이 차. 육 초까지의 윗 넓이의 차니까 이쪽 위쪽 넓이와 아래쪽 넓이의 차를 구하는 거지. 자, 위쪽 넓이 구해보자. 이쪽 삼각형 넓이. 이는 사, 이. 이쪽 귀퉁이 일, 일은 일, 이분의 일. 사다리꼴 넓이죠. 사다리꼴 구할 필요 없네. 이만큼 잘라서 이따 끼우면 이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네. 이가 되겠다. 됐죠? 위쪽 넓이는 얼마다? 이분의 오. 아래쪽 넓이는 이. 이분의 오 빼기 이니까 넓이 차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따라서 육 초에서의 위치는 얼마다? 이분의 일에 와 있겠다. 두 번째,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자, 운동 방향을 바꿀 때 뭐가 영 될 때? 운동 방향을 바꾼다고. 계속 쌤 얘기했잖아. 몸으로 가다가 운동 방향 바꿔야 돼. 뭐가 영 돼? 속도가 영 될 때, 그치? 속도가 영 될 때 어디 있어? 이 속도 그래프가 속도 영 될 때 여기랑 여기 있어. 운동 방향 몇 번 바꿔? 두 번 바꾸는 거야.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이 초부터 두 번째로 운동을 바꿀 때 오 초 사이에 움직인 거리야. 움직인 거리 뭐였어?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넓이 합이었죠. 이 사이에서는 아래쪽 맸으니까 아래쪽 넓이 합이 얼마야? 이지. 움직인 거리 얼마다? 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계산을 했으니까 정확하게 풀어볼게. 땅 원점에 출발해서 땅 하자마자 일로 확 갔어. 어디까지 간 거야? 이만큼까지 도착한 거지. 움직임 거리 기니까. 그리고 운동 방향을 바꿨어, 이 초에서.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얼마큼 왔어? 이만큼 왔지? 그럼 다시 오에서 어디야? 원점 위치한 거야, 지금. 위치 변화량이 영이니까. 위아래 넓이 차가 영 됐으니까. 그리고 다시 어때? 운동 방향 바꿨지? 또 튼 해가지고 원점 찍고 다시 이분의 만큼 가서 멈춰 있는 상태야. 여기까지는, 그지? 이런 것들도 잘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야. 됐지? 음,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 속도와 움직임에서 개념은 하나 지워버렸네? 그치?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 이 세 가지면 식을 주고 풀 때나 수직으로 주든 수직선 위로 움직이든 또 속도함수 그래프에서 다루든 새로운 개념 절대 필요 없습니다. 그치? 근데 은근히 이거를 많이 헷갈려 한다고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 속도 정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 거기다가 처음 위치 더하면 위치. 속도함수를 절대값 씌워서 정적분하면 움직인 거리. 그치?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함수 그래프에서 넓이의 차, 움직인 거리는 넓이의 합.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음. 틀리면 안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적분의 활용까지 마무리했고 수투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애초에 선생님 첫 시간 때 했던 얘기처럼 수투는 어때? 처음부터까지 쭉 내용들이 다 이어지지, 그치? 극한 배우니까 연속도 알 수 있고, 연속과 극한을 해야지 미분계수 다룰 수 있고, 미분계수 다뤄야지 이제 도함수 구하고 도함수 활용도 할 수 있고요. 미분할 수 있어야지 적분도 할 수 있는 거였죠, 그쵸? 부정적분이니까. 부정적분 할 수 있어야지 또 정적분 계산도 할 수 있는 거였죠. 중간 하나도 탁 비면은 힘들어지죠, 그쵸? 불완전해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혹시 방학 때 그런 불완전한 부분이 있다면 뭐 지금 와서 다시 그걸 다시 공부할 수는 없으니까, 그치? 어, 잠깐 보류해두고 우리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새 책으로 중간고사 대비할 거니까요. 어, 그때 할 때 내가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제대로 좀 공부해서 채워나가시고, 혹시 혼자서 해결 힘들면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음, 같이 해결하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